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. 마태복음 오 장 말씀. 천국 백성은 심령이 가난한 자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입니다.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가 되었다는 말입니다. 심령이 가난한 자는 내 자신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님을 알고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자입니다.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하나님 말씀 순종함에 있어 핍박이 올 것을 뻔히 알면서도 하나님 말씀이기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.